아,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오늘은 진안 마이산으로 나와봤습니다. 야, 여기도 뭐 벚꽃 필 때 오면은 대단하겠네요. 자, 이리 바로 올라가면 되는데 저는 여기서 고금당 비룡대 방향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여기서 비룡대 마이산 돌탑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탑사 방향으로 갑니다. 이게 뭐 비룡대 가는 길이 또 어마무시합니다. 자, 그럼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마이봉이 나무 뒤로 살짝 보입니다. 오늘의 목적지. 아, 자, 드디어 일단 비룡대에 거의 다 왔습니다. 바람 시원합니다. 후후후. 자, 저 앞에 암마이봉과 숫마이봉이, 아마 앞에가 암마이봉이겠죠. 약간 밋밋한 게 오늘의 최종 목적지. 비룡대에서 바라보는 전망입니다. 자, 마이산 탑사를 왔습니다. 또 입장료 대인 3,000원씩을 받네요. 저 도인이 이갑성옹인가요? 참 대단합니다. 뭐 이렇게 쌓아올린 돌탑이 아무리 태풍이 와도 끄떡없다니.
아, 여기도 뭘 많이 지금도 한창 또 개수 중이네요.
어디? 아, 요거 미니. 아, 귀여워라. 아, 나는 미니 차 봤어도.
이 탑에도 또 손대는 사람들이 많은 모양입니다. 아주 곳곳에 이런 안내 문구가 있는 걸 보면, 아, 좀 제발들 손들 좀 대지 마세요. 자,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 뒤에는 산신각이 있고, 이쪽으로 올라가면 천지탑이 있다고 합니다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아, 이건 또 오방탑이랍니다.
11시 30분에 인천 갔다가 13시요?
은수사를 지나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암마이봉으로 갑니다.
자, 은수사를 지나서 은수산 뒷 나 있는 길로 천왕문을 향해 가보겠습니다. 아, 바람은 시원한데 햇볕은 뜨겁습니다. 아, 이거 새벽 5시 반에 집에서 나와서 아, 이 뜨거운데 이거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자, 오늘의 목적지 아마 이거겠죠. 이게 암마이봉인지 순마이봉인지 가물가물한데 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끝없는 계단길이 이어집니다. 뭐 7월 달에 계산 7,000개도 걸어 올랐는데요. 뭐 이 정도 못 올라가겠습니까? 드디어 천왕문 도착입니다. 아, 이곳에서 이쪽으로 흐르는 게 섬진강이 여기서 시작된다고 하고요. 이쪽으로 흐르면은 금강의 시작. 이것이 섬진강과 금강의 발원지라고 합니다. 아, 자, 이제 이쪽으로 가는지 이쪽으로 가는지. 자, 암마이봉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보니까 저 순마이봉은 저 등산 금지로 되어 있네요. 그 중간에 화엄굴이라는 데까지만 갔다 올 수 있게 돼 있고, 정상을 올라갈 수 있는 곳은 이쪽 암마이봉입니다. 자, 이게 순마이봉이고 저 가운데 갈라진 곳을 그 화엄굴이라고 그러네요. 자, 그럼 또 이 뜨거운 태양 아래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기 초소가 나오고요. 왼쪽으로 암마이봉. 자, 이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또 동절기 아마 11월서부터 3월까지인가는 이제 등반을 금지하는 거로 제가 알고 있어요. 동절기에는 아마 이제 가파르고 하니까 위험해서 정상 등정은 금지를 시키는 것 같고, 야, 이건 뭐 해가 갈수록 힘에 부칩니다, 이거. 생각보다는 경사가 그렇게 뭐 심하지는 않네요. 자, 그럼 또 힘을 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암마이봉 정상은 정상석만 하나 달랑 있고 시계가 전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 나무들이 울창해 가지고 전혀 시계가 나오지 않고 그냥 저 증명사진만 한 장 찍고 바로 내려갑니다. 자, 요렇게 여기는 아까 올라왔던 길, 이쪽은 내려가는 길입니다. 이게 아마 시즌에는 또 사람들이 제법 몰리는 모양이죠. 오늘 같으면 차라리 이쪽 저 내려가는 길로 올라왔으면 길이 좀 계단으로 잘 정비가 되어 있는데, 저쪽 올라오는 길은 중간중간 암릉 구간들이 좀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한적한 때는 이쪽 길로 올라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 앞에 보이는 게 그 올라가는 길이거든요. 저렇게 저런 암릉 구간을 좀 올라가야 됩니다. 자, 좀 전에 올라왔던 이쪽이 은수사 방향에서 올라오는 길이고요. 자, 저는 오늘 저 계획했던 일정은 모두 마쳤으니까 이제 전주로 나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 다시 진안으로 갑니다. 여기 아까 내렸던 남부 그 주차장 쪽에서 타고 들어왔던 버스 전주까지 바로 가는 게 있는데 그건 5시 돼야 차가 한 대 있어요. 그래서 이쪽 북부 주차장 쪽으로 해서 여기서 지도를 보니까 진안 시내까지 한 3km, 4km 정도 그 터미널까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 가다가 버스를 만나면은 타고 들어가고 아니면 터미널까지 일단 걸어서 가는 거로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수지가 시원합니다. 여기서 보는 마이산이 또 멋지다고 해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. 아, 이게 분수를 트니까 이게 마이산 반영이 물결이니까.